전화 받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더우신데 수고하십니다.
다원시스요?
아니요, 코리안인데요.
아, 코리아, 아까 뭐, 예, 다른 이야기였나요? 네, <laughs> 종목명이 뭐죠?
더우신데 수고하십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신가요?
코리안리.
코리안
코리안리.
리.
예, 리.
네, 아, 코리안 리 매수가랑 비중이요?
예, 7,320원에 10%요.
7,000?
320원에 10%.
코리안 리라는 기업이 되게 낯서네요, 저는. 이 종목이 이름이 변경된 건가요?
코리안, 아니요, 있었는데, 보험회사.
있었나요? 보험회사가. 저는 보험회사 투자를 안 해서 그런가 아예 되게 낯섭니다. 제가 잘 모르는 기업이에요. 일단은 저도 이 종목을 보다 보니까 이거는 이런 기업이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되네요. 저도 이거 뭐 나쁜 기업은 아닌 것 같아요. 실적이라든가 보험이 뭐 나쁜 쪽은 아니니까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은 전업 재보험사라고 하는데 뭔지 정확하게 저거 뭘 말씀드리기가 힘듭니다. 저는 코리안리라는 기업을 상담을 해본 게 처음이라 가지고 이런 거에 관심도 없고 차트를 돌려볼 때 이런 거에 뭐 눈독도 안 들여가지고 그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너무 생뚱맞은 종목을 사셨어요. 그러니까 완전 소외된 무인도에 계시는 거예요. 뭐 물론 아는 사람들끼리는 알 수는 있겠죠. 근데 지금은 우리가 알만한 기업, 알만한 테마, 알만한 재료를 가지고 매매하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근데 보험업종은요, 사실상 재료가 막 엄청 생기거나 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사실상 그렇잖아요. 보험에 무슨 재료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보험업종이라든가 뭐 이런 금융업종은요, 재료 따라간다기보다는 시세 따라간다, 시장 따라간다라고 보는 게 훨씬 더 좋고요. 경제 흐름을 따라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경제 성장기에 이렇게 주가가 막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고요. 경제 성장기 이외에는 주가가 사실은 박스권으로 움직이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뭐 일단 코리안리를 봤지만 뭐 한화 손해보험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한화손해보험 같은 경우도 잘 보시면은 주가가 엄청나게 우상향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하향하면서 바닥을 기어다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금융업종도 신한지주가 대표적으로 우리가 있다고 쳤을 때 신한지주도 엄청나게 실적이 좋아지는 기업이거든요. 근데 신한지주 같은 경우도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나 하면은 2006년 이후로 주가가 계속 박스권으로 그냥 횡보하면서 요동치지 않고 있죠. 그죠? 그래서 이런 테마들이 사실상 뭐 재료가 있어가지고 급등이 나오거나 하진 않고요. 그냥 진짜로 파동 따라 움직인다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파동이 지금 여기 9,000원에서 6,000원대까지, 6,500원대까지 움직이고 있는데 얘들이 재료도 없고 메리트도 없다 보니까 금융 쪽에서나 이렇게 기관이라든가 외국인들도 얘들 차트를 보고 매매를 많이 해요. 그걸 어떻게 하냐면은 걔들은 프로그램 매매로 설정을 합니다. 얘가 지금 7,000 이하로 떨어지면 매수를 넣어놔요. 그러면 매일매일 조금 조금씩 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올라가면은 8,000원부터 매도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올라오면 팔고 내려가면 사고 이거를 계속 반복하면서 차트 매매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죠. 왜? 재료가 없다 보니까 움직일 만한 원동력이 없다 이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네.
그래서 이 기업을 사시게 되면은 차트 매매로 따라다닐 수밖에 없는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접근하시는 게 어떨까? 그리고 개인적으로 굳이 이거 들고 가셔야 됩니까? <laughs> 저는 매도하시는 게 어떨까 싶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모른다고 그런 게 아니라 아니 왜 보험업종을 투자하셨지 지금 같은 시기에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얼마까지?
저는 요즘에 금융 쪽이 위험하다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장기로 봤을 때도 별로 안 좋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8,000원대 저는 정리하는 것을 의견 드려보도록 하고 금융업종은 웬만하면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투자하기에는 조금 좋진 않습니다.
네. 아, 예.
네, 그래서 이런 쪽들 보험사, 금융업 이런 쪽들은 저는 비추천드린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